여기는 내가 동백이를 처음 발견하고 첫눈에 반한 곳이야. 바로 웅산책방이지. 용식이와 처음 마주하고 놀랐던 기억이 아직도 나네. 조용하고 분위기 있는 책방을 천천히 둘러보자. 사실 웅산책방은 실제로는 역사책방이라는 북카페로 운영되고 있다고 해. 도서관을 연상하게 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규모를 자랑하는 곳이야. 이 시계 모양의 책장 앞에서 동백이에게 처음 말을 걸었지. 책장 주변의 모습을 둘러보자. 이제 다음 장소인 서초문화예술공원으로 이동해보자. 여기는 동백꽃 필 무렵 마지막 회에서 나와 용식이가 데이트를 했던 곳이야. 끝없이 펼쳐진 메타세콰이어 숲길에서 용식이와 행복한 시간을 보냈지. 바로 이 벤치에서 동백이와 데이트를 했어. 벤치 주변에 울창하게 우거진 메타세콰이어 숲을 천천히 둘러보자. 지금까지 동백꽃 필 무렵 촬영지를 둘러보았어. 이제 호텔 델루나 촬영지를 여행해보자.
안녕, 델루나 사장 장만월이야. 다들 반가워. 지금부터 나와 함께 호텔 델루나 촬영지들을 둘러보자. 여긴 커피 한약방 입구야. 옛 허준 선생님이 치료를 하시던 혜민서 자리라고 써있어. 우리가 이제 가볼 혜민당이라는 카페 이름도 혜민서에서 따왔다고 해. 그럼 이제 혜민당에 가볼까? 이곳에선 무스 오미자, 무화과 타르트 등 다양한 디저트를 먹을 수 있어. 한번 천천히 둘러봐. 이제 2층으로 가볼까? 2층에는 커다란 자개장이 있어. 그리고 한약재를 담던 서랍장, 한국적인 미술작품 등이 있어서 빈티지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지. 주변을 천천히 둘러보자. 이제 3층으로 올라가 보자. 3층에는 커다란 어항이 있어. 드라마에선 여기서 나와 구찬성이 함께 팥죽을 먹었지.
고즈넉하면서도 신비로운 분위기가 느껴질 거야. 이제 내 호텔을 보러 가볼까? 여기는 종로에 있는 익선동이라는 곳이야. 아름다운 한옥과 가게들이 많아서 아주 인기가 많은 동네지. 그 중에서 최고는 역시 호텔 델루나야. 호텔 델루나에 온 걸 환영해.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까? 앞서 말했듯 이곳이 바로 호텔 델루나를 촬영했던 장소야. 예전에 호텔이었던 곳을 개조해서 만든 카페지. 1, 2, 3층 곳곳에서 호텔 델루나의 흔적을 찾을 수 있을 거야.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자. 2층은 화려한 붉은색 인테리어가 특징이야. 감성적이고 분위기 있는 이곳을 찬찬히 둘러보자. 이제 3층에 올라가 보자. 3층은 분홍색으로 꾸며져 있어. 고급스럽고 아늑한 테이블과 침대가 매력적인 공간이야. 지금까지 호텔 델루나 여행 어땠어? 당연히 재밌었겠지? 다음은 이태원 클라쓰야. 박새로이랑 조이서가 기다리고 있어. 얼른 가봐.
안녕. 우리는 이태원 클라쓰의 박새로이와 조이서야. 이제 우리와 이태원 클라쓰 촬영지들을 구경할 거야. 잘 따라와. 지금 보이는 이 육교는 녹사평 육교야. 드라마에 자주 등장했는데 우리가 남산타워를 바라보며 이야기하던 곳이지. 육교 위로 올라가 볼까? 주변을 둘러보며 올라가 보자. 휴, 도착했다. 저기 멀리 남산타워가 보여? 이곳에서 새로이의 진심을 듣고 위로를 얻었어. 밤에 보는 남산타워도 참 멋있지? 이제 우리가 열심히 일하던 단밤 2호점으로 이동해보자. 저기 단밤이 보인다. 장가의 압력으로 가게를 옮기기로 마음먹었지. 실제로는 오리오리라는 가게로 운영되고 있다고 해. 뒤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서울의 멋진 풍경을 볼 수 있어. 같이 올라가 볼까? 와, 서울 시내가 한눈에 보이네. 시야가 탁 트이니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 잠시 해질녘의 서울을 감상해볼까? 이제 마지막 장소인 남산 성곽길로 가보자. 여기는 백범 광장이야. 옆에 성곽길이 이어지고 있는 게 보이지? 이 성곽길을 따라가면 남산타워까지 갈 수 있다고 해. 야경을 감상하며 걸어가 볼까? 저 멀리 파란빛이 남산타워가 보여. 여기서 장가그룹 강민정 이사님과 은밀한 사업 얘기를 나누기도 하고 마지막 회에서는 이서와 데이트를 했어. 서울의 높은 빌딩들이 보인다. 과거와 현재가 어우러진 모습이 낭만적이지? 드라마의 마지막 장면처럼 서울 구경도 여기서 이만 마치려고 해. 드라마를 따라 구경한 서울은 어땠어? 즐겁고 멋진 경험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럼 안녕!